프랜시스 포드 코폴라. 천구백삼십구 년 사월 칠일. 미국의 영화감독, 각본작가, 제작자. 천구백칠십이 년 대부 일, 더 갓파더를 공동 각본, 감독하였다. 이탈리아계 미국인 사회의 내실을 파헤친 이 영화로 흥행에 성공하고 아카데미상을 수상하였다. 천구백칠십사 년 제작된 대부 이로 다시 아카데미상을 수상하였다. 천구백삼십구 년 사월 칠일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서 출생하였다. 호프스트라 대학에서 연극을 전공한 뒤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영화를 공부하였다. 이후 영화계에 들어가 로저 코먼 밑에서 일하면서 각본 집필을 하며 상업 영화에 대한 경력을 쌓아나갔다. 그가 독자적으로 영화 감독을 시작한 작품은 오늘 밤 틀림없이 Tonight for Sure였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디멘시아 십삼을 감독하였고 이후 별 호응을 얻지 못하다가 천구백육십구 년 빗속의 사람들 더 레인 피플로 주목을 받게 되었다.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감독보다는 시나리오 작가로 더욱 명성을 날렸으며 천구백칠십 년 패튼 대전차 군단으로 에드먼드 H. 노스와 아카데미 각본상을 공동 수상하기도 하였다. 천구백칠십이 년 마리오 푸조 원작인 소설을 바탕으로 대부 일 더 갓파더의 각본을 푸조와 공동으로 집필한 코폴라는 이 작품의 연출을 맡게 되었다. 마피아 일가의 성쇠를 그린 이 영화는 이탈리아계 미국인 사회의 내실을 적출하였다는 평을 받아 흥행에 성공하였고 천구백칠십이 년 아카데미상을 수상하였다. 이에 흥행에 힘입어 천구백칠십사 년에 제작된 대부 이, 더 갓파더 파트 투로 또다시 아카데미상을 수상하였다. 천구백칠십구 년 베트남 전쟁을 배경으로 한 지옥의 묵시록 어포컬립스 나우와 대부 삼은 큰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으나 이후 자신의 스튜디오를 설립한 후 제작된 원 프롬 더 하트, 컨버세이션의 상업적 실패로 그의 회사는 파산하였다. 그 밖의 작품으로는 도청 더 컨버세이션, 아웃사이더 더 아웃사이더즈, 코튼 클럽 더 카턴 클럽 등이 있다. 천구백칠십오 년부터는 코폴라 포도 농장을 사들여 이 농장에서 제조한 루비콘이라는 캘리포니아산 최상급 포도주를 생산하고 있다.